자, 이제 레몬을 제가 두 가지를 썰었는데요. 이거는 cane sugar 비정제 설탕을 넣어서 섞어서 발효시켜서 레몬 tea로 많이 마실 거고요. 여기 이렇게 잘게 썰어 놓은 거는 생강하고 같이 섞어서 먹으려고 합니다. 여기에는 이제 꿀을 넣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는 cane sugar, 레몬 700g, 생강 300g이에요. 반반씩 하셔도 되고요. 드시는 분들이 매워도 괜찮다 생각하시면 좀 더 많이 넣으셔도 되고요. 너무 맵다 하시는 분들은 좀 적게 넣으셔도 됩니다. 일단 이거를 갈아서 저는 꽉 짜서 즙만 쓸게요. 요 정도 설탕은 남겨뒀다가 나중에 뚜껑 닫을 때 위에 채워줘야 돼요. 다 넣지 말고 남겨놓으세요. 이렇게 버무려서 요거는 설탕이 다 녹을 때까지 둘게요. 그 다음에 이쪽 거는요, 생강 넣은 것은 설탕 300g, 꿀 700g 넣을게요. 설탕 먼저 넣고 나중에 설탕 다 녹으면 꿀을 넣을게요.
설탕은 어느 정도 발효가 돼야 되기 때문에 설탕을 300 넣고요. 꿀을 700 넣습니다.